님들아, 종목 뭐 살지 고민하기 전에 요즘 월가 돈이 어디 이티에프로 몰리는지부터 보는 게 먼저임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지금 월가에서 돈 가장 세게 빨아들이는 ETF 딱 세 개만 찍어줌. 이거 알면 괜히 테마주 쫓아다니다가 피보는 일 좀 줄어들 거임. 첫 번째, VOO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ETF. 올해 들어서만 천억 달러 넘게 돈이 들어간 이천이십오 년 자금 유입 일 위 이티에프임. 그냥 한마디로 월가 기관 연금 부자들이 미국 전체 대형주 먹고 간다 할 때 기본으로 쓰는 바스켓임. 수수료 낮고 에스앤피 오백 그대로 따라가고 장기 투자자들이 가만히 쌓아가는 대표 통로가 바로 이거임. 두 번째, SPY, SPDR 에스앤피 오백 ETF. 브이오오가 장기 자금용 메인 통로라면 에스피와이는 단타 파생 옵션까지 전부 연결된 트레이딩용 표준이라고 보면 됨. 최근 한 주에만 수십억 달러가 드나드는 등 하루 거래대금이 웬만한 개별 종목급으로 터지는 괴물 이티에프임. 단기 트레이더, 헤지펀드, 옵션 플레이어들이 시장 방향에 베팅할 때 거의 무조건 거치는 ticker가 SPY. 세 번째, QQQ, 인베스코 나스닥 백 ETF. AI, 빅테크, 성장주에 올인하고 싶은 자금이 가장 많이 쓰는 통로가 바로 이거임. 십일월 들어서만 수십억 달러가 또 유입됐고 올해 수익률도 십 퍼센트대 중후반으로 여전히 시장 상위권. 엔비디아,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를 한 번에 사고 싶다? 월가에선 개별 종목 줍줍보다 QQQ 한 방으로 묶어서 사는 경우가 훨씬 많음. 쉽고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브이오오는 장기 코어, 에스피와이는 단기 방향성 베팅, 큐큐큐는 성장 테크 레버리지. 월가 큰손들 입장에선 이 세 개만 잘 써도 미국 시장 팔십 퍼센트는 세팅 끝난다고 봄. 물론 이게 지금 당장 다 사라는 얘기는 아님. 다만 돈이 실제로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알고 있어야 뉴스 테마에 휘둘리지 않고 내 포트폴리오를 월가 자금 흐름이랑 맞춰 갈 수 있는 거임. 하루 일 분이면 이런 핵심 투자 꿀팁 내가 다 정리해줌. 구독 받고 하루 일 분이라도 경제 흐름 챙겨라. 경제 공부는 나스닥 한방에서 하는 거 잊지 마셈.